일단은, 일단은 시작하기, 이제 더블유더블유디씨 얘기를 하기 전에, 어, 저, 사실은 이거부터 조금, 저는 이제 현업, 아니, 뭐, 현업, 현업, 이제 좀, 그제, 그제, 그쪽에 종사를 하셨, 하셨고, 뭐 지금도 이제 아무래도 직간접적으로 이제 종사를 하시는 분으로서 좀 묻고 싶었던 게 하나 있었는데, 이제 올해는 솔직히 좀 애플이랑 이제 개발자들 사이가 조금 약간 저기압, 뭐, 뭐라 그래, 그 냉기류가 좀 흐르고 있잖아요. 지금 뭐 안 그래도 지금 저희 이 더블, 저희 노, 이제 더블유더블유디씨 어, 한 이 주, 삼 주 전에 이제 애플과 에픽이 법정에서 한판 뜨, 떴죠, 일단. 음. 그렇기도 했고, 이제 그 이를 기점으로 해서 뭐 삼십 퍼센트 그거나 아니면 다른 이제 다양한 제약들 뭐 그런 거에 대한 불만이 좀 한꺼번에 이제 좀 본물 터지듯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, 물론 어, 미리 스포일러를 하, 하자면, 어, 더블유디씨에서는 이런 관련 내용 전혀 안 나왔습니다. 다, 뭐, 야, 약간 어느 정도 예상된 부분이긴 한데, 여기 이런, 이런 상황에서 갑자기 아, 저희 죄송하고요 뭐 이런 얘기를 하, 하는 것도 좀 웃기긴 하, 하니까 아마 이거는 뭐 나중에 따로 뭘 어떻게 하든지 할 것 같긴 한데, 일단은 오늘은, 어, 그래서 더블유디씨에서는 이 내용이 전혀 안 나왔기 때문에 이제 저희 이제 좀 시작하기 전부, 전에 이, 이 내용에 대해서 좀 저 여쭙고 싶었어요. 그러니까 좀 약간 현업에 계신 분들의 좀 약간 여론은 어떤 건가요?
네.
특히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좀 사실 아, 애플도 애플이지만 좀 구글에서 좀 이제 뭐 언론에서도 많이 때렸고, 뭐 최근까지도 뭐 리디북스가 이것 때문에 뭐 이 갑질에 대물림을 하고 있다, 뭐 이런 그런 보도도 나오기도 했는데, 좀 어떻게 지금 여론이 좀 형성이 돼 있나요?
네, 뭐 개발, 개인 개발자들은 별로 그렇게 뭐 체감하고 있지는 않은 것 같고, 좀 에픽, 이 에픽이 대표되는 게 이제 어쨌든 게임 업계이기 때문에 게임 업계 쪽에서는 빅 플레이어들이 좀 있으니까 한국에 있는 개발사들이 좀 돈을 아- 아끼고 싶어 하거나, 네, 에픽처럼 따로 스토어를 만들고 싶다거나 뭐 그런 움직임은 좀 있거든요.
네.
그리고 뭐 애플 플랫폼에서 꼭 in-app을 써야 되느냐 이런 것도 좀 있는 것 같고.
음.
개인 개발자들의 영향이 없다는 건 혹시 그 십오 퍼센트로 깎인 것도 영향이 있을까요? 어차피 그 몇만 달러 이하는 십오 퍼센트로 인하를 해줬잖아요.
네네. 저 뭐 저도 그 혜택을 이제 올해부터 받고 있는데 그렇게 좀 대부분의 그 매출의 구십 퍼센트를 십 퍼센트 회사들이 가져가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.
음.
그러니까 그런 나머지 구십 퍼센트 회사들이 혜택을 보는 거고, 십 퍼센트의 큰 회사들은 어차피 매출이 뭐 하루에 몇 억씩 막 찍히는 회사들이니까,
음.
음흠.
네, 그런 회사들은 수수료 몇 프로 낮추는 게 굉장히 큰 영향을 줄 거라서 분명히, 어, 어, 에픽처럼 싸움이 누군가가 해주면 어, 잘 되면 우리도 뭐 이러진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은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음.
약간 줄 서는 거네요. 그러니까. <laughs> 뭐 하여튼 그런데 좀 어, 좀 이제 저는 정님의 포지션, 이거 여기 좀 의견이 어떤, 개인적으로 의견이 어떠신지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. 일단 뭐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삼십 퍼센트는 좀 이제 시대, 이제 뭐 처음에 앱스토어가 나온 지 뭐 이제 십 년, 이천십, 이천팔 년에 십삼 년, 십사 년 됐잖아요.
음.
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, 다음 달이면 십삼 년 되는데 좀 이제는 조금 상황이 많이 달, 이제 앱, 이제 그 앱스토어가 처음 출범돼서 칠 대 사, 이제 그때 칠십 대 삼십으로 나눴던 이후로 이제 뭐 시대도 많이 바뀌었고 이래서 이게 고-, 과연 삼십 퍼, 삼십 퍼센트를 계속 유지하는 게 과연 옳은 건가 싶기도 하고, 일단은 뭐 그보다도 이제 아무래도 그 이제 인앱 구매 외에 다른 거, 다른 이제 결제 방법을 전혀 허용하지 않는다는 점도 이제 많이, 많은 분, 이제 많은 개발자분들의 이제 페인 포인트가 되고 있고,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떤 입장이신가요?
네. 음. 네, 분명히 제한적인 거나 불편한 게 있거든요. in-app만 된다거나 뭐 아이클라우드 쓰려고 그러면 그러니까 그 앱스토어에서 판매를 하지 않으면 아이클라우드의 기능을 못 쓴다거나 뭐 이렇게.
음. 아, 맥앱도 그런가요?
네네. 그런 서비스 자체를 아예 못하게 막는 것들로 이제 lock-in을 하고 있는 거라서 불편한 점도 분명히 있는데, 그렇다고 해서 뭐 삼십 퍼센트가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굉장히 페어하냐 이거는 좀 그때그때 좀 다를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
어. 네.
근데 뭐 저도 처음에는 어, 삼십 퍼센트면 괜찮지 않을까?
음.
뭐 그렇게 대행해 주는 것도 별로 없고 투명한 것도 별로 없고 또 카드사나 뭐 결제 수수료가 사실 뭐 몇 프로씩 가져가는데 뭐 애플한테 무료로 해달라고 하기는 좀 그런 것 같고, 그래서 기간 뭐 시간이 좀 많이 지났으니까 이제는 좀 낮춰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저도 갖고 있는데, 그런 생각을 할 때 요번에 그렇게 수수료도 낮춰준 혜택도 있었고, 예, 그것도 뭐 계산기 좀 두드렸겠지만 아무튼 뭐 매년 개발자 갱신하는 것도 그렇고 in-app에 강조하는 것도 그렇고 이런 것들이 좀 제한적인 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.
음. 음. 음.
그것 때문에 큰 개발사들이 스토어 바깥으로 나간 게 꽤 있거든요. 특히 맥앱이나 아이패드에서 유명했던 앱들이 뭐 스케치라든가 뭐 유명한 앱들이 이제 바깥으로 나가서 구독 모델로 따로 만들고 이런 것들이 좀 있어서 좀 더 강화되는 것들이 좀 강화되면서 좋아지는 점도 있지만 분명히 좀 안 좋아지는 점도 분명히 있거든요.
음. 음.
요번에 개편되는 리뷰 가이드에도 보면 사용자가 계정을 만들려면 이제 뭐 지피, 뭐죠?
음.
그 유럽 개인정보 보호 기준에
아, 지디피알이요?
지디피알?
맞춰서, 네, 그거에 맞춰서 뭐 사용자한테 계정을 만들어주는 기능을 넣어줄 거면 삭제하는, 탈퇴하는 기능도 꼭 만들어줘라 뭐 이런 얘기가 추가됐는데, 트위터에서도 외부 개발자들이 이런 것까지도 해야 돼 우리가?
예, 예. 음.
막 이러면서 그렇게 점점 점점 스토어에서 해야 될 건 많아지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가격이나 이런 것들이 네, 내려가지 않고 있는 것들은 좀, 네, 좀 답답한 면은 있어요.
근데 뭐, 음.
애플이 늘 그렇듯이 좀 답답한 면은 있습니다.
음.
저도 좀 뭐 저는 이제 뭐 돈 매출이 많지 않으니까 혜택을 보지만 그래도 저 낮출 수 있는 여지는 분명히 있지 않을까? 개발자들이 그만큼 많이 판매사들도 많아졌고, 네, 그렇다면 그게 결국에는 사용자들한테도 낮은 가격으로 하면 더 낮은 가격으로 쌀, 싸게 공급할 수 있는 거 아니야?
음.
뭐 이런 생각도 좀 있어요.
네. 그렇습니다. 뭐 일단은 이- 지금 현재로 그 재판은 지금 이제 뭐 여름, 여름, 늦여름쯤에 이제 판결이 나올 테니까 뭐 그때 가서 또 어떻게 될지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.